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권투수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코인은 펀드X입니다. 좀 옆으로 좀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펀드X 코인이 지금 현재 280억 정도에 대한 이런 거래 대금 좀 들어오고 있고, 그 다음에 스트라이크 530억에 대한 거래 대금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캐리 프로토콜 120원에 대한 거래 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뭐예요? 김치코인 위주로 시장에서 김치코인 위주로 수급이 유입이 되고 있다. 지금 현재 펀디엑스 코인도 김치코인이기 때문에 펀디엑스 코인이 상승을 해주면서 스트라이크 코인하고 캐리 프로토콜까지도 같이 좀 이끌어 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금 시장은 김치코인 위주로 우리가 좀 봐야 되고요. 지금 이제 보시면은 지금 비트코인에 대한 반등이 좀 살짝살짝 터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지만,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고 옆으로 횡보를 하고 상승을 하고 옆으로 횡보를 하고 상승을 하고 옆으로 횡보를 했었을 때 이 구간에서 수급이 어디로 들어옵니까? 김치코인으로, 알트코인으로 차례대로 순환매를 시키면서 펌핑을 차례대로 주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펀디엑스 코인을 좀 봐야 되는데 차트 분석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가격이죠. 요 가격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 저항받고 여기에서 저항받고 상승을 하면서 돌파를 했으나 지지를 해주지 못한 가격입니다. 533원. 그리고 여기에서도 저항을 받고, 그리고 요 부분에서도 저항을 받고, 지금 뭐예요? 3개월에서 4개월, 3개월에서 5개월 동안 333원에 대한 533원에 대한 가격에서 어떻게 되고 있다? 저항을 받고 있다. 저항을 받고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533원만 돌파를 해주면서 지지를 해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가 있어요? 650원까지 단기적으로 몇 프로? 15%까지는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 바로 펀디엑스 코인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요거 이해가 되셔야 됩니다. 이해가 안 되시면 안 돼요. 펀드엑스 코인은 어디를 돌파를 해야 됩니까? 533원입니다. 533원. 돌파를 해주고 나서 지지를 해줘야 돼요. 쌍바닥을 잡아주시게 되시면 더 좋습니다. 쌍바닥 찍게 되면 어디까지 돌파를 할 수가 있어요? 700원에서 800원까지도 돌파가 가능한 코인, 바로 펀디엑스 코인이다 라고 여러분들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요한 내용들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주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 지금 현재 1바닥, 그리고 2바닥, 그리고 3바닥, 4바닥을 맞추고 있고 지금 삼각수렴 패턴으로 지금 돌파가 나오기를 좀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돌파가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또 주가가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자, 제가 이제 펀디엑스 코인은 예전에 한번 좀 찍어드렸었는데 또 처음 보시는 분들 많이 있기 때문에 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가겠습니다. 펀디엑스는 각 상점에 설치된 POS 시스템과 연동되어 작동하는 결제용 암호화폐입니다. 자, 우리가 뭐 어느 상점이나 상점을 갔었을 때 POS 기기를 봅니다. POS. 근데 POS 기기는 지금 뭐예요? 뭐 신용카드나 뭐 직불카드나 이런 카드를 결제할 수 있는 그런 POS기인데 펀디엑스 코인은 뭐예요? 지금 현재 뭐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결제용 암호화폐다. POS 기기를 통해 암호화폐를 손쉽게 구매하거나 판매하도록 하고 자체 개발한 POS 기기를 다양한 소매 업체에 보급을 하여 암호화폐로 문건을 가능하도록 결제를 가능하도록 하는 P2P 지불 시스템에 대한 개발 프로젝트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성장이 더욱더 커지게 되면 POS기, 블록체인을 결제를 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암호화폐 POS기에 대한 사용이 급증을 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 펀디엑스 코인도 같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펀디엑스 코인에 대한 이런 앞으로에 대한 전망을 제가 다 정리를 해왔어요. 그래서 텔레그램 방으로 만약에 여러분들이 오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세요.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펀디엑스 코인에 대한 자세한 정보 텔레그램 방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텔레그램 방 무료 입장 가능하십니다. 여러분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제가 이 시장에 대한 브리핑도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장이 많이 어렵지만 내가 어떤 코인을 매수를 해서 좀 수익을 봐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종목 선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매일매일 비트코인에 대한 브리핑, 암호화폐에 대한 브리핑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내가 매수 관점을 잡아야 되는지, 내가 어떻게 매수 타점을 좀 잡아야 되는지 이런 시나리오도 쌓을 수 있도록 도움 드리니까요. 혼자 하시지 마시고 중요한 정보들 같이 한번 받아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10월 3일이었죠. 어제였죠. 어제였는데 스트라이크 코인을 14,200원에 매수를 했어요. 14,200원에 매수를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얼마입니까, 스트라이크? 자, 스트라이커가 14,840원입니다. 아까까지만 해도 15,400원을 좀 돌파를 했었는데, 아쉽죠. 조금 아쉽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텔레그램 방 이제 들어오시게 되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무료 코인도 보내드리니까 무료 코인 받아보시면서 하루에 5에서 10%, 많게는 30% 갈 수 있는 그런 코인들 받아보도록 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텔레그램 방 지금 들어오셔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도 받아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 이제 여기를 돌파를 해요. 533원, 533원, 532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좀 있으면은 좀 출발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요 가격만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출발을 할 수가 있을 것이다. 단기간에 30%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 바로 펀디엑스 코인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단 한 주라도 지금 보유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세요. 펀디엑스 코인에 대한 1차 목표가, 1차 목표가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차 목표가 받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가 요거 좀 말씀드릴게요. 코인 대응 자료 가지고 왔습니다. 매수 시점 1차, 2차, 3차 목표가, 물타기 시점까지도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많은 재료 받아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석 영상 잘 보셨나요? 코인 투자를 하시면서 내 뜻대로 내가 예상하는 대로 코인 투자가 되지 않아서 좌절하시는 분이나 체념하시는 분이 분명히 존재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1%에 대한 생각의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하듯이 조금이라도 좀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꼭 좀 자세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중요한 내용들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을 내가 투자하였는데 많이 잃었습니다. 코인 선정부터 매수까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을 모르고 미래에 대한 상승 전망까지 불확실성에 대한 연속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코인을 매수를 하려고 하더라도 선뜻 매수 버튼이 누르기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또는 지금 현재 내가 어떤 특정 코인에 대해서 물려 있는데 내가 이 코인을 보유를 해야 되는지 또 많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좀 짧게나마 여러분들께 해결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우리가 이 코인 공부나 암호화폐 공부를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거기에 따라서 매일 차트 분석, 호재 분석을 하시지만 사실 그쪽에 그 부분에 대해서 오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코인도 아시겠지만 섹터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DeFi, 탈중앙화 금융, 그리고 웹 3.0, 인터넷 탈중앙화, 그리고 플랫폼 코인, 서비스 코인, P2E, Play to Earn, 그리고 NFT, 대체 불가능한 토큰까지, 그리고 가상현실 세계 구현, 신원인증, 물류체인, 그리고 신규 상장 중국 코인에 대한 모든 부분들이 지금 현재 섹터로 묶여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은 어떤 섹터가 강할지 상관관계를 우리가 잘 알 수 있다라고 한다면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쉽게 다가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오늘 어떤 섹터가 강한지, 다음날 어떻게 상승과 하락을 하는지, 고래들에 대한 수급이 어떻게 유입이 되는지, 거래대금, 거래량, 그리고 분석, 단타 칠 때 우리가 핵심적으로 알아야 되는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알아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메타버스 가상 자산에 대한 코인들이 디센트럴랜드가 장 시작하자마자 못해도 한 10% 이상 급등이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디센트럴랜드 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 샌드박스, 엔진 코인, 모스코인도 같이 따라 붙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플러스 10%로 이제 대장 코인이 먼저 치고 간다라고 한다면 그 나머지 코인들을 우리가 봐야 된다. 5에서 한 6% 정도 상승밖에 안 나왔다. 그러면은 지금 한 1% 이상 상승하는 종목을 우리가 매수를 해서 이 모스코인, 가장 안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스코인을 매수를 해서 우리가 수익을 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뭐 웹 3.0에 대한 코인이 올라갔었을 때 다른 코인들은 다 모두 다 플러스 10% 이상 상승을 하고 있지만 스팀 코인만 플러스 1%로 상승을 하고 있다. 그럼 무슨 코인을 사야 됩니까? 스팀 코인을 우리가 매수를 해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런 내용들을 제가 정리를 해서 지금 이제 신규 상장 코인, 그리고 인공지능 AI, 대체 불가능한 토큰, 그리고 메타버스, P2E, 플랫폼, DeFi, 웹 3.0, DID 신원인증, 그리고 물류체인, 중국 코인, 김치코인 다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씩 공부하시라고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받아보시면 되겠고요. 위에 번호로 여러분들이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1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원금 회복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코인 섹터에서 짝짓기 매매, 형제 매매 하실 수 있도록 이런 자료들 업그레이드를 해서 업로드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공부하는 대학생 분들까지도 편하게 코인으로 수익을 내는 그날까지 같이 한번 화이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가 우리가 이제 코인을 매수하는 그런 시간대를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정말로 좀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거래량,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는 미국 시장이 열리는 시간대 여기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rebalancing이 되는 시간대는 이제 9시부터 이제 진행을 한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직장인들이 끝나는 시간대에 맞춰서 다시 한번 요 부분에서 한 7시, 6시에서 7시에서 주가가 상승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사실 저는요, 9시보다는 9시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오후 4시에 매수를 했었을 때 가장 저점에서 매수를 하는 그런 근거적인 부분들에서 우리가 수익을 좀 많이 냈었다. 단타 코인을 우리가 어떻게 선정을 하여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매수 타임에 대한 이런 시간적인 부분에서도 가장 중요한 시간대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남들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 손실을 볼 때 우리는 플러스 5%, 플러스 10%, 플러스 20%까지 우리가 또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매일 하루에 한 코인씩 단타 코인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내가 코인 투자로 인해서 정확한 매수 시점을 좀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시점에 맞춰서 단기간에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시점에 맞춰서 가장 수급이 저조한 그런 시간대에 맞춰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는다라고 한다면 남들보다 먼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코인상승TV에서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제가 하루에 하나씩 좀 드리고 있는데 같이 공부하면서 매수 타점을 좀 잡아드릴 거예요. 요 시간대, 그리고 요 시간대, 그리고 요 시간대 가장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로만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종목씩 이런 식으로 이제 추첨을 해드리고 있고요. 많은 분들 추첨해 드시면은 매수하셔가지고 좀 수익을 좀 보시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이슈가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코인 이슈를 정리를 해서 카톡방이나 텔레그램 방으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투자하시는데 굉장히 또 도움이 또 많이 되실 수 있으실 거라고 보고 있고요. 카톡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지금 현재 물려있는 코인들, 그리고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그리고 9월달, 10월달에 좀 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50%에서 100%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카톡방에서 계속적으로 추첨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 하시게 되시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같이 하면 정말로 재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카바코인 7.4% 감사합니다. 오늘은 소고기 먹어야겠어요.
역시 추천주는 정말 좋다. 1일 1비 하지 말자. 카바코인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이브코인 수익 냈습니다. 푸근한 주말이네요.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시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이제 카바코인 14.19%랑 170만원 정도 수익을 냈는데 요거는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뭐만 참고를 하면 된다. 수익률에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뭐 다른 사람들이 뭐 100만원 벌었다, 뭐 200만원 벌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내가 10만원을 투자를 했었을 때 또는 100만원을 투자를 했었을 때 또는 200만원 투자를 했었을 때 이렇게 우리가 내가 수익을 볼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카톡방에서 도움을 드릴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익이 후덜덜하네요. 축하드립니다. 덕분입니다. 여러분들 같이 화이팅 하세요. 라고 제가 이제 멘트를 매일매일 좀 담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도움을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코인 상승TV 텔레그램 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시게 되시면 코인 상승TV에서 매일매일 매달마다 가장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매수 매도 타점까지도 알려드리고 그 안에서 재료적인 부분들 코인 대응 자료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 대응 자료도 받아보시고요. 그리고 매수 시점도 한번 같이 공부해 보시고요. 그리고 1차, 2차, 3차 목표가에 대해서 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과, 그리고 지금 현재 내가 어떤 코인을 내가 물려 있는데 물타기 시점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고 싶다, 물타기 시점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인별 종류별로 섹터별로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황이 좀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현황판을 만들어서 텔레그램 방으로 카톡방으로 계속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래들에 대한 매집 물량이 transaction이 증가를 할 때 우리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까지도 정확하게 잡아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같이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 제가 지금 이제 텔레그램 방 운영을 하고 있는데 교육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교육 내용도 여러분들께 좀 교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교육 자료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모든 정보는 제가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현재 구독자가 1000여 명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구독자 한 5천만, 10,000명까지는 여러분들 제가 좀 무료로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구독을 좀 많이 눌러주시는 분들에게는 지금 현재 텔레그램 방하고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9월 달에 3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가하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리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들도 무료로 상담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많이 좀 들어오셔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대한민국 최고가 만났습니다. 코인 어플 출시 임박. 현재 베타 버전으로 무료로 이제 다운로드가 가능하거든요. 지금 이제 다운로드가 가능하고 지금 이제 정식 출판이 되게 되면 또 이제 돈을 받고 이제 다운로드를 시킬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신청을 하게 되시면은 무료로 어플리케이션 설치를 해드릴 수 있도록 자동 매매, 그리고 수급이 가장 유입되는 코인들에 대한 선정 기능, 그리고 손실 중인 코인 대응 방법 기능, 그리고 앞으로 시장에 대한 방향성과 암호화폐에 대한 증시 브리핑, 이런 것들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코인 자동 매매 어플리케이션 무료로 설치를 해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위에 번호로 어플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게 되시면 지금 제가 어플리케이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을 덧붙이자면 현재 상승률이 높은 코인들 위주로 실시간으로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장 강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알아서 선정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인공지능 AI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 한번 느껴보시게 되시면 지금 이제 엄청난 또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제가 무료로 체험을 해드리고, 그러나 지금 여러분들이 위에 번호로 어플이라고 신청을 하시게 되시면 무료로 평생 동안 이용하실 수 있도록 국내 최초 코인 어플에 대해서 여러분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매매 기록에 대해서 여러분들 나와 있고요. 지금 현재 베타 테스트 중이며 윗번호로 어플이라고만 주시면 평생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코인 어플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상승TV에서는 여러분들에 대한 성공 투자 응원하겠습니다.